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승 스킬을 포함한 플레처의 스킬 운용과 제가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해본 뒤 생각하는 플레처의 클래스 리뷰 영상입니다. 재밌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처는 아처의 각성 클래스로 태궁과 단창을 사용하는 원거리 클래스인데요. 검은사막 모바일 내에서 몇 안되는 활을 사용하는 클래스 중 하나입니다. 플레처의 전승 스킬은 아처의 만개하는 살과 빗발치는 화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만개하는 살은 딜량은 나쁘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슈퍼아머가 적용되지 않아 추천드리기에 어려운 스킬입니다. 하지만 빗발치는 화살은 슈퍼아머와 에이치피 회복 효과, 출혈 효과도 적용되기 때문에 플레처의 전승 스킬은 이 빗발치는 화살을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플레처는 어둠을 가르는 빛이라는 특성화 효과가 존재하는데요. 이 효과는 타격 성공 시에 정신력 십이 회복되며 기술을 세 번 사용하게 되면 이십 초간 기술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와 몬스터 피해량 이십 퍼센트가 증가되는 지속기술입니다. 그리고 타격 성공 시에 빛의 창이 나타나 추가적인 공격을 하기도 합니다. 플레처의 스킬 중에 실비아의 창은 심화를 온으로 설정했을 경우 투기장을 제외한 곳에서 전방가드 효과가 적용되며 스킬 버튼을 유지하게 되면 총 세 번의 공격을 이어가면서 추가적인 타격 피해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심화를 off로 설정하게 되면 바닥에 광휘의 대지가 생성이 되는데요. 대지가 생성이 되면 몬스터들을 끌어당기게 되며 추가적인 피해도 입힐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자동 사냥 스킬 구성은 활을 사용하는 클래스들의 가장 큰 단점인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캐릭터가 뒤로 밀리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뒤로 밀리는 스킬들을 제외하고 전승 스킬인 빗발치는 화살의 높은 타격수와 실비아의 창의 효과를 활용하여 자동 사냥 효율을 높이면서 최대한 제자리 사냥이 가능하도록 구성해보았습니다. 전승 스킬을 아직 배우지 못하신 분들은 이 빗발치는 화살 대신 밑둥치기를 착용하시길 추천드리며, 제가 추천드리는 플레처의 계열은 아이브를 메인으로 하여 알과 라브리프 중에 선택을 하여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플레처는 정신력 기억각인이 필요하지 않은 클래스이기 때문에 모험가 피해량 증가와 모험가 피해량 감소 효과가 있는 기억각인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플레처의 피브이피와 태양의 전장과 같은 대규모 전투의 스킬 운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플레처는 무적 회피와 공격을 할 수 있는 빛의 저격과 빛의 활개 두 가지 스킬의 활용이 아주 중요한데요. 딜량도 나쁘지 않고 회피를 하게 되었을 때 이동거리도 꽤 길어서 방어적인 면이 아쉬운 플레처에게 없어서는 안되는 스킬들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스킬들의 공통점은 플레처의 스킬 중에 가장 높은 피브이피 딜량을 가지고 있는 빛을 가르는 유성, 루트라곤의 부름 두 가지 스킬의 연계가 가능한 스킬이기 때문에 이 연계를 활용하여 피브이피 컨텐츠를 플레이하신다면 꽤 좋은 효율을 볼 수 있는 클래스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피브이피 스킬 구성은 이 두 가지 스킬의 활용도를 최대화하면서 전승 스킬인 빗발치는 화살을 주 공격 스킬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해보았는데요. 이 중 버프 스킬인 빛의 감시자 대신 실비아의 창을 착용하여도 좋기는 하지만 숙련된 조작 난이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나중에 컨트롤이 익숙해지게 되면 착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플레처의 PVP 기본 콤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콤보는 이동 스킬인 기회포착을 시작으로 하여 전승 스킬인 빗발치는 화살과 무적 회피 스킬들로 이어지는 콤보인데요. 기회포착은 투기장에서는 슈퍼아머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의 공격 패턴을 잘 확인하면서 사용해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플레처의 태양의 전장 플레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플레처로 태전을 플레이해보고 솔직히 많이 놀랐는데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대규모 전투에서 좋은 클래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원거리 클래스라는 장점을 이용하여 적들과의 거리를 두고 다음과 같은 스킬들을 주 공격 스킬들로 활용하면서 무적 회피 스킬인 빛의 저격과 빛의 활개로 방어적인 면이 부족한 부분들을 대신한다면 태양의 전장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클래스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레처의 월드보스 스킬 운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플레처는 월드보스 보상이 정말 아쉬운 클래스인데요. 그나마 전승 스킬인 빗발치는 화살 덕분에 예전보다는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플레처로 월드보스를 제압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수동으로 플레이하시길 추천드리며 전승 스킬을 아직 배우지 못하신 분들은 빗발치는 화살 대신 광휘의 사격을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플레처는 이 전승 스킬인 빗발치는 화살로 인해 예전보다 사냥적인 면이 좋아져서 이제 육성적인 면에서도 좋은 클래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원거리 클래스이면서 무적 회피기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PVP 컨텐츠에서도 컨트롤이 익숙해진다면 좋은 효율을 볼 수 있는 클래스이지만 기본적으로 방어적인 면이 부족해서 몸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플레처로 PVP 컨텐츠를 플레이하실 때는 꼭 수동으로 플레이를 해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플레처는 많은 분들에게 외면당하고 있던 클래스이지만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니 생각보다 많은 장점들을 발견할 수 있었기 때문에 플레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플레처의 스킬 운영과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생각하는 플레처의 클래스 리뷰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본 영상을 통해 플레처를 플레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리츠티비의 모리츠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